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봄 기운이 감도는 요즘 따뜻한 날씨에 출조하는 분들 많으시죠? 최근 서해 연안에서 우럭의 입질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수온이 점차 오르면서 활성도가 좋아진 건데요. 우럭은 주로 물의 흐름이 바뀌는 물돌이 때의 먹이를 찾아 활동하고요. 그 외에는 암초지대나 방파제 아래 등 그늘진 곳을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에는 오랜만에 낚시채비 꾸려보셔도 되겠습니다. 경고등 켜진 포인트가 몇 군데 보이긴 하지만 대체로 해황 안정적이겠습니다. 해역별로 자세히 알아보시죠. 서해안은 상왕등도에만 나쁨 들어왔습니다. 파고 영 점 육 미터에 바람도 강해 보이지 않지만 수온이 다소 아쉽겠습니다. 이 점만 유의하신다면 상왕등도에서도 출조 가능하겠고요. 나머지 네 포인트는 낚시하기 좋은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남해안은 지수가 초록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모든 포인트에서 파고 영 점 오 미터를 밑돌며 잔잔하겠고요. 바람도 초속 이에서 육 미터 내외로 가볍게 불겠습니다. 더불어 수온도 모두 두 자릿수로 올라 고기들의 입질도 기대됩니다. 채비 잘 꾸려서 출조 떠나보시죠. 동해안에서도 출조길 원활하겠습니다. 파고와 바람 모두 낚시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오후 기준 보통 들어온 아야진항에서는 오전 중까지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반대로 포항은 오후에 접어들며 바람이 다소 강해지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출조 시간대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입니다. 역시나 낚싯대 던지기에 무리 없겠습니다. 다만 서귀포에서는 강한 바람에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초속 십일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 땐 잠시 캐스팅을 멈추셔야겠습니다. 삼월의 마지막 날 즐거운 봄낚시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